내란 재판부야말로 정말 인민재판 하겠다라는 이야기인 거고, 정청래 대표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그런 거 아닙니까? 국민들이 요구하니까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? 우리나라 사법부가 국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재판부 설치하고 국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결론 낼 거면
특별재판부 관련돼서 아직 당론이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
네네, 맞습니다. 예.
그리고 그 참여연대나 또는 뭐 또 민변 쪽 등등 해서 여러 군데에서 약간의 그 우려도 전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내용을 쭉 봤더니 과거 그 저 반민특위와 같은 특별재판부는 아니더라고요. 현재 사법 시스템 내에서의 전담재판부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 굳이 이걸 특별재판부라는 용어를 쓰면서 훨씬 용어의 혼란을 가져온 것 아닌가 싶어서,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예요. 지금 당이 우려하는 거는 이제 지귀연 판사 같은 경우는 판결 내용도 문제지만 그 판결 심리를 자꾸 지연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우려가 있어요. 그런 측면에서 대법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서 좀 더 신속하게 심리 있도록 뭔가 대법원 차원의 대응이 있다면 굳이 당에서 이런 특별재판부 논란까지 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도 조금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다는 거고.
그러니까 요거를 내란 전담 재판부로 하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가 민주당에서 나왔었던 것이고요. 그다음에 왜 이런 아닌가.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대법원에서 이렇게 얘기해요. 이거 위헌 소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당신들이 대안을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하는데, 아니 위헌 소지가 있는 거에 대해서 대안이 어디 있어요? 위헌이면 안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
홍대로 아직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쟁적인 사안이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당에서도 입장이 정해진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네. 예. 예. 홍 의원님이 이제 원내대표를 하셨는데 그 당.
내란 재판부야말로 정말 인민재판 하겠.
조금 급하긴 하나 사법부에서도 감찰 결과 내놓고 독립을 주장하시고 신뢰 회복을 먼저 하시는 게 순서 아닌가 싶습니다.
안녕히.